옛날 양반집 본처가 아들을 낳지 못한다면 씨받이를 들여 아들을 낳은 뒤 아들은 본처 소생으로 하고 씨받이는 버린다는 이야기는 사실일까요? 놀랍게도 이 이야기는 사실이 아닙니다. 조선시대에는 특히나 유교의 영향을 많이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씨받이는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왕은 물론이었고 왕도 안 하는데 양반은 시도조차 할 수 없었죠. 만약 종갓집에서 정말로 아들이 태어나지 않는다면 방계에서 양자를 들였다고 합니다. 만약 씨받이가 보편적인 제도였던 것처럼 횡행하였다면 당연하지만 기록에 진심이었던 나라인 조선에서 그러한 것을 기록하지 않을 리 없었겠지만 모든 기록을 찾아보아도 그런 시도를 했다는 기록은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아예 없지는 않았겠지만 현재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조선시대에 횡행하거나 제도적으로 불리었던 적은 없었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어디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바로 임권택 감독이 씨받이라는 영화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주연 배우였던 고 강수연 씨가 동아시아 최초로 베니스 영화제 여우주연상을 받았는데요. 그래서인지 현대까지 조선시대에 보편적으로 씨받이가 횡행했었다는 착각을 일으키게 됩니다. 씨받이가 횡행하였던 것은 현대사회에 가까운 천구백 년대에 생겨났다고 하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일들을 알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